코로나를 핑계로 신앙생활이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게을러졌습니다. 새물결이란 제목으로 시작되는 구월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.
우리 교회는 특별 새벽기도로 유명한 교회입니다. 어, 올 구월 New Wave 새물결이라는 주제로 어, 특별 새벽기도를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 제게 구월 특별 새벽 집회는 많은 간증이 있는 집회입니다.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을 위해서 십오 년 전에 성전 부지를 준비하게 된 그 시작점도 바로 구월 특별 새벽 집회였고요. 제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도 매번 집회 때마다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 하나님은 늘 기도하는 것보다 항상 넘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. 아직도 코로나가 끝이 나지 않고 터널에 끝이 보이지 않는 이런 시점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물결을 약속해 주셨습니다. 우리를 새롭게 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. 기도밖에 없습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 이 귀한 집회에 초청합니다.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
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.
주의 심장.